안녕하세요. 트래블데일리 리포터 이부장입니다. 오늘도 여행업계 소식을 쉽고 짧고 재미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가보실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3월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3월, 2024년 3월. 3월이면 봄입니다. 3월, 4월 끝나면은 5월, 여름 6월 네, 이렇게 시작된다고 볼 수 있어요. 이미 많은 것들이 이제 또 태동이 되고 우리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가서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3월 4일 월요일자 헤드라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일본으로 몰리는가에 대한 연구 분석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요걸 자세히 전해드릴 텐데 요 내용 갖고 전해드린 게 아니라 한번 저도 진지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렇게 한번 오늘 시간을 보내보도록 할 거고, 아비아랩스가 B2B 플랫폼 출시를 했습니다. 서울 사무소 아니라 그 글로벌 회사에서. 그래서 각국의 관광기관, 그다음에 업체 연결이 굉장히 편해지고 용이해졌다는 소식이고요. 북해도 즐기는 두 가지 방법 저희 텍스트에 나와 있고요. 민간협의체 알람 아라비 코리아가 출범했습니다. 그러니까 inbound, 그러니까 아랍권의 inbound 촉진을 위한 협의체입니다. 티웨이항공이 창사 이래 최대 매출을 달성했고요. 서울에 달이 뜹니다. 6월에요. 어떤 달이 뜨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뉴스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됩니다. K컨텐츠 기업 공동 방한 상품 공모가 시작이 되고요. 에미레이트 항공은 두바이와 보고타 운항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전 일본 공수 아나항공이요, 히로시마 항공권 특별 할인 시작합니다. 뉴스, 자세한 뉴스 궁금하신 분들 traveldaily.co.kr 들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오늘 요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왜 일본 여행을 한국 사람이 많이 갈까? 많이 갈까? 저도 일본을 많이 갔죠. 그냥 순수하게 가족여행을 한번 갔었고, 그 다음에 출장으로서는 굉장히 많이 갔습니다. 지지난주에도 다녀온 곳이 일본이었고요. 일본 여행을 갈 때마다 느끼지만 할 게 많아요. <laughs> 할 게 많고 재미있어요. 재밌고 뭐라 그럴까요? 일단 <laughs> 가까워서 좋고, 물가가 더군다나 지금 엔화가 더 떨어져서 좋아요. 여러 가지로. 그 다음에 같은 아시아권이고 미세한 차이는 있습니다만 동양인이고 아시아권이니까 우리가 서양인들이 주로 있는 나라 또는 중동권 국가에 가면 한국 사람이 튀잖아요. 아시아인들이.
그래서 심리적인 불안감도 없지 않아 있는 건 사실이고요. 안전에 대한, 물론 안전하지 다 대부분. 그런데 중국이나 뭐 대만, 일본 이런 데는 같은 아시아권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염려도 좀 놓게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깨끗하고 안전하고 여행할 수 있는 최적의 요건을 갖춘 곳이 한국, 지리적인 요건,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일본이란 나라가 여행하기에는 가장 최적의, 특히 해외여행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을 갖췄어요. 살 거 많죠, 일단. 그죠? 그 다음에 볼 것도 많죠. 뭐 예를 들어서 유럽에 굉장히 역사적이고 오래된 그런 역사적인 historic한 장소는 없지만 그래도 공부하고 가면 일본도 나름대로 역사적인 것들도 많이 있고, 일단 먹거리도 맛있는 게 너무 많고, 그죠? 쇼핑은 뭐 말할 것도 두말하면 잔소리. 그래서 이런 요인들 때문인지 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여러분들 다 생각이 다르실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Consumer 저기 인사이트 여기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일본 왜 도대체 일본을 많이 가신 것이냐? 예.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 저도 한번 궁금했어요. 자, 코로나 직전에 한 해 평균 한국 사람이 일본 여행이 750만 명입니다. 750만 명. 5천만 명 기준으로 하면요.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 15명 중에 대략 1명 정도가 일본 여행을 갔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가 이제 코로나 겪었죠. 그래서 코로나 끝나면서 이제 다시 회복하면서 일본으로의 집중되는 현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엔저현 영향이라 하기에는 과열이지 않냐 정도까지. 예. 물론 항공편도 많이 있긴 합니다만. 예. 어쨌든 관련해서 보고서를 내놨는데, 뭐 보고서는 조금만 말씀을 드릴게요. 뭐 종합 만족도 하고 일본뿐만 아니라 무슨 유럽 여러 나라지도 있고 아시아에서 가장 높았다는 얘기가 나오고, 뭐 지금 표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서 나갈 건데, 뭐 그렇게 이 얘기를 그렇게 해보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뭐 일본 여행을 많이 가는 요인들은 다 다르겠으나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런 요인들이 대부분 다 반영이 된 것 같고, 그래서 요거는 한번 좀 볼게요. 여행 컨텐츠의 매력도라는 거. 그래서 일본이 그렇다고 전 세계 탑을 가는 건 아니에요. 탑을 가는 건 아닌데 굉장히 상위권에 있는데 여행 컨텐츠가 일본이 너무너무 아까 이건 아니에요. 뭐 여기 보면은 무슨 유럽의 다른 굉장히 그 여행 관광 선진국들이 많아요. 최근에는 이제 일본 여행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비율이 좀 좋아졌지. 엔화가 좀 떨어졌으니까. 예. 그 다음에 무슨 쾌적도 이런 조사도 있는데, 쾌적도가 뭐 광도 또 최상위권은 1등은 아니야. 한 2위 정도 되네. 2위. 1등이 싱가포르라고 이렇게 조사 결과 나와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또 여행지에 가면 그 방송 찍느라고 그 구석구석 골목을 좀 다니고 또 대중교통을 되도록이면 이용하려고 그러는데, 1위는 도시국가인 싱가포르가 1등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으로 나왔는데, 저는 일본이 1등 같아요. 싱가포르도 뒷구 저기 아무래도 중국계가 있어서 뒷골목 가면 일본만큼 뒷골목이 깨끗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예, 아무튼 제 관점은 그래요. 그다음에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다. 이렇게 그다음에 저렴한 여행비와 식도락, 쇼핑 하나. 요거는 진짜 100% 1000% 동의를 할 수밖에 없죠. 그죠? 일단 한국에서도 즐겨 먹는 뭐 <laughs> 라멘, 물론 일본 라멘과 한국 라멘 다르지만, 그 다음에 뭐 스시, 초밥, 뭐 우동 말할 것도 없고, 그런 것들이 한국 사람 입장에서 특히, 그러니까 서양 사람 라멘을 많이 접하는 민족이 우리나라가 많잖아. 국수 종류 중국계나. 근데 일본은 어쨌든 라멘이라는 이름으로 된장 라멘이 주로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 그 다음에 편의점의 문화, 삼각김밥 같은 거 많이 팔고 샌드위치 얼마나 맛있어. 그 다음에 또 뭡니까? <laughs> 한국 사람들 일본의 맥주. 맥주가 더 맛있잖아요. 일본의 맥주. 그런 것들 다 따지면 한국 사람 입장에서 일본은 정말로 가고 싶은 여행지 중 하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 있으니까 많이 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렇다고 뭐 일본 정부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그렇고 뭐 관광 정책 같은 거를 수립하고 만들잖아요. 근데 만들었던 게 실제 여행자들이 아, 일본 정부에서 이렇게 관광 정책을 만들어서 우리나라 사람이 한국 사람이 일본 여행하는데 이렇게 좋고 편하구나라고 느끼지는 못하잖아. 그죠? 그래서 비자 문제를 굉장히 프리하게 털어주는 거, 이런 거는 뭐 좀 효능감을 느끼더라도 뭐 돈키호테 갔는데 뭐를 살라고 했더니 그런 물건들이 싸게 다 있더라. 이건 관광정책과는 크게 상관이 없잖아. <laughs> 그죠? 그런 것들. 그래서 관광정책도 관광정책이지만 실제 일본의 각 요소 요소별로 또는 각 관광 관련 호텔, 뭐 스토어, 뭐 항공사 아무튼 그런 것, 레스토랑, 뭐 그러니까 뭐 정부의 관광 정책의 직접적인 영향과 단속과 제재와 관리를 받지 않는 일본, 그러니까 여행지 현지에서 관련한 비즈니스, 장사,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그 어떤 꾸준함, 뭐 일본 또 그런 우동 막 매 3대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이 결국 여행자들에게 매력도로 좀 작용을 하고 어필을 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의 일일 평균 비용이 25만 원 정도로 잡혔다고 하네요. 아시아 전체 평균과 평균 23만 원보다 조금 높긴 한데 하루 평균 25만 원을 쓰나 보지. 예, 아무튼 청결 위생도 뭐 이런 거야 뭐 일본 믿을 수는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런 게 있고, 제가 2주 전에 그 북해 삿포로에서 그 드럭스토어에서 약을 몇 개 필요해서 다 갔는데, 예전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드럭 샵 그 스토어 가면 막 싹쓸이 했잖아. 막 이만큼씩. 요즘에 한국 사람은 그렇게 안 하더라고. 요즘에 중국 관광 단체 관광객들이 와갖고 진짜 예전에 우리 한국 사람이 싹쓸이 하지 그렇게 싹쓸이 하더라. 좀 그렇게 변해간 것 같아요. 뭐 요 데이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되시고요. 오늘은 일본 여행 주제가 첫 헤드라인 뉴스 첫 주제가 일본 왜 많이 가나여서 한번 허심탄회하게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일본 여행 되게 많이 가나. 도대체 이유가 무엇일까? 말씀을 다 좀 정리해 종합해서 짧은 시간에 드렸고요. 그런데 또 그런 게 있죠. 한일 관계, 정치적, 역사적 관계 때문에 그 부분을 또 빼놓고 인식을 안 할 수가 없잖아. 그것 때문에 여행을 안 간다, 못 간다라는 건 둘째, 셋째 문제고, 그 인식들은 한국 사람들은 조금씩 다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에 대한 연결성. 제가 지금 이 방송이 나가면 또 이제 뭐 이런 일본 관련한 뭐가 나가면 예전부터 댓글 이상한 댓글이 한두 개씩 붙었어요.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라고 말하기에도 자신 있게 100%, 200% 자신 있게 외칠 수 있는 그런 건 한국 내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좀 필요하고 개선돼야 될 점도 여러 가지가 있고, 개선이라는 거는 뭐 한국이 너무 관대하지 않다 이 차원이 아니라 개선돼야 할 건 이렇게 막 못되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못되게, 예? 못되게 이 반응하고 태도를 갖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쨌든 그 말이 사실 시간이 지나도 정답인 것 같습니다. 가깝지만 먼 이웃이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쨌든 여행 관광적인 측면에서 일본을 한국 사람들이 왜 많이 가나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뭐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안녕!